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내일까지 장마의 영향으로 전국에 강한 비바람이 불겠습니다. 이번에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예상되는데요. 특히 오늘 오전까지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시간당 30에서 50mm의 장대비와 함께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겠습니다. 한편 해안과 산간을 중심으로 순간풍속 70에서 90km의 매우 거센 바람이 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바람이 강하겠습니다. 바람은 오전부터 서서히 잦아들겠지만 강원 동해안과 산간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내일까지 중서부와 강원 영서에 최대 300mm, 전북과 경북 북부에 최고 150mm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지겠고요. 강원 영동과 전남, 제주 산간에는 30에서 80, 경북 남부와 경남은 10에서 50mm가 되겠습니다. 다만 한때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있겠고요. 경북은 오후 한때 소나기 형태로 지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기온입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서울 27도, 춘천 26도로 더위가 쉬어가지만 습도가 높겠고요. 충청은 대전 30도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동해안도 낮 동안 덥고 습하겠습니다. 속초 29도, 강릉과 울진 30도가 예상됩니다. 경북과 제주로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낮 동안 30도를 웃돌며 덥겠고, 전라도는 광주 29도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서해와 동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도 장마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고요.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은 금요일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많은 비가 내려 지반이 약해진 곳이 많은데요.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